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십육 강 일 차 방정식의 활용. 아, 이제 좀 어려워지죠? 그죠? 지난 시간까지는 방정식을 풀었죠? 그럼 지난 시간 방정식은 뭘 푸는 거죠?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삼 엑스 이퀄 십육이다, 십오다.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는 거죠? 이 곱하기가 돼 있죠? 그럼 양변에 삼으로 나누는 거예요. 그죠? 삼으로 나눠서 x가 되고 x는 이제 오가 되는 거죠. 삼, 오, 십오니까. 그죠? 그래서 대입하면 삼, 오, 십오죠. 그래서 원래 곱하기가 넘어가면 나누기가 되는 거예요. 그랬어요. 그죠? 나누기가 넘어가면 곱하기가 되는 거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이분의 x가 사예요. 그죠? 그럼 요거 나누기죠. 이게 싹 넘어가면 곱하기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게 헷갈리면 어떡하죠? 양변에다가 이를 곱한다는 생각을 하시면 똑같아져. 그죠? 이렇게. x는 팔이다. 사, 이, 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누기가 넘어가면 곱하기가 된다. 그런 같은 개념이에요. 자, 오늘은 이제 그 일 차 방정식 활용입니다. 다양한 활용이죠. 그러니까 농도나 이런 것들은, 농도 이런 것들은 다음 시간에 나오고요. 십칠 강에서 나오는 거고요. 저희가 이제 십육 강에서는 그냥 아주 기본적인 활용. 그죠? 여러분 사고력을 넓혀야 됩니다. 이 수학이라는 거는 그냥 단순하게 암기 갖고는 되진 않아요. 여러분 이해를 통해서 개념을 이해하고 또 개념을 외우고 그 다음에 확장을 해버려야 돼요. 그죠? 그래서 다양한 사고력. 그죠? 그게 좀 필요합니다. 자, 보실게요. 자, 일 차 방정식 활용 문제 어떤 순서로 정한다? 미지수 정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아, 도대체 내가 뭘 구하는지 목적 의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목적을 딱 세워놓고 그 값을 푸는 거죠. 그죠? 구하는 거예요. 자, 볼게요. 미지수를 보통 뭐로 놓는다? x로 놓는다. x로. 미지수를 x로 많이 놔요. 뭐 a로 놔도 돼요. 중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보통은 x로 놓는다. 자, 방정식을 식을 세워야 돼요. 자, 미지수. 보통요, 미지수가 한 개이면요, 식이 한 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이엑스는 사다. 이 식 하나면 되죠. 그죠? 그죠? 육이다. x는 삼이죠. 그래서 이렇게 식 하나면 돼요. 미지수가 두 개면요, 식이 몇 개 있어야죠? 두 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미지수 백 개면요, 식이 백 개 있어야 돼요. 그럼 미지수가 두 개인데 식은 하나밖에 없어요. 그걸 뭐라고 할까요? 부정방정식이라고 그래요. 그럼 나중에요. 지금은 일 차 방정식만 하니까, 아, 식을 하나만 세우면 되겠다. 우리가 그 생각을 가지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방정식을 풀면 된다. 방정식을 어떤, 어떤 스타일로 푼다 그랬죠? 네, 이런 스타일로 풉니다. 그래서 x값은 무엇이 뭐라 그랬죠? a로 나누니까 a분의 b입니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죠? 이런 꼴로 만들어 놓고 식을 푼다. 그 다음에 문제의 뜻에 맞는지. 답이 두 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이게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지 둘 다 선택해야 될지 그런 걸 고민하는 거죠. 자, 활용에 대해서 한번 밑에 해볼게요. 활용을 해볼게요. 이제 활용에 대한 정리가 되는 건데 밑, 밑에 상위권 팁이 있는데 이 밑에 상위권 팁이 아주 중요해요. 여러 가지 활용에 대한 정리가 잘 돼 있습니다. 이게 정리가 아주 잘 돼 있어요. 여기다 별표 치시고요. 활용에 나오는 식, 이거 별표 두 개 치세요. 자, 연속하는 수. 연속이란 건 뭐죠? 우리 자연수, 상수 다 배웠죠. 정수, 자연수 다 배웠죠. 그러니까 우리 관점에 대해서는 우리 보통 정수를 연속, 연속하는 두 수 할 때 유리수는요, 너무 많아요. 무수히 많다고요. 근데 정수는 띄엄띄엄 있는 거죠. 이 자체가. 근데 그게 연속이라는 얘기예요. 한 칸씩 또는 자연수에서 한 칸씩, 그걸 연속하는 두 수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정수, 보통 정수라고 했어요, 내가. 그러면 정수니까 x가 있으면요, x가 있으면 또 하나는 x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얘를 기준으로 한 칸 더 많다. 또는 x를 기준으로 하나 더 적다. 요것도 연속하는 수죠. 연속하는 수. 하나 더 많은 숫자, 하나 더 많은 숫자, 하나 더 많은 숫자. 심심한, 그러니까 요런, 요런 쪽으로 많이 잡아요. 되셨죠? 그럼 연속하는 세 수는 뭐죠? 가운데를 중심으로, 가운데를 중심으로 이거죠. 이거. 그러니까 가운데를 중심으로 하나가 더 많은 거, 연속하는 수니까. 그죠? 또 하나가 더 적은 거. 이렇게 많이 해요, 보통은. 그 이유가 있어요, 나중에. 그죠? 근데 그, 아니면 이거부터 해도 되죠. x부터 해도 돼요. 연속하는 세수. 이렇게 해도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다. 그죠? 근데 보통은 이 식을 많이 쓴다. 가운데 거. 그 다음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라는 거죠. 연속하는 두 수, 짝수. 그러면 만약에 이 다음에 짝수는 뭐가 있죠? 사가 있죠. 사. 그럼 어떻게 표현할 거냐? 얘를 x로 표현하면 얘는 몇 개 많아요? 두 개 많죠? 그래서 x 플러스 이라고 놓는 거예요. 그죠? x 플러스 이. x, x 플러스 이죠. 됐죠? 어. 그 다음에 만약에 홀수는요? 홀수는. 홀수는 뭐 삼 다음에 오가 있겠죠. 이렇게요. 그죠? 몇 개 많죠? 두 칸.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요? x, x 플러스 아니, 똑같네요. 똑같네요. 그죠? 맞죠? 그러니까 만약에 대신 뭐가 문제죠? 여러분들. 그러면 짝수하고 홀수하고 숫자가 똑같습니까? 다른 표현도 있는데 우선 기본적인 것만 할게요. 짝수하고 홀수하고 있으면 보세요. 일 번 짝수. 그러면 요게, 요게 짝수여야 돼요. 반드시요. 그죠? x가 짝수여야 되죠. 자, 이 번 정리하세요. 이건요. 만약에 내가 x하고 x 플러스 이를 놨다. 홀수. 홀수. 이 표현을 어떻게, 이게 뭐가 돼야 돼요? 이게 반드시 홀수여야 돼요. 맞죠? 이게 짝수면 이게 되잖아. 다 짝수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중요한 거 할게요. 이제 하나만 더. 심화죠, 심화. 그러면 어떤 표현을 할 거냐? 이 엔 플러스 일. 그죠? 또는 이 엔. 짝수부터 할까요? 짝수 이 엔. 홀수 이 엔 플러스 일 이렇게 해놓고요. 만약에 n을 정수, 짝수다 이렇게 버리면 되죠. n을, n은 뭐죠? n은 정수다 이렇게 버리면 돼요. 또는 자연수다. 둘 중에 하나로 하시면 돼요. 왜요? n이 일일 때 이, n이 이일 때 사, n이 삼일 때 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요 표현을 사실은 더 많이 써요, 나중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n은 뭐죠? n은 정수. 그죠? n은 정수다 또는 자연수다. n이 일이면 이 더하기 일은 삼, 영이면 영, 일, 일, 이면 이는 사 더하기 일, 오 이렇게 나가는 거죠. 자, 아시겠죠? 이 표현을 좀 적극 필기하세요. 이 표현을 오른쪽 자리가 있으면, 예, 오른쪽 자리 있네요. 아니면 밑에다가 필기를 하시면 돼요. 됐죠? 예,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자, 그 다음 연속하는 세 홀수 이미 했죠? 두 칸 차이 나는 거예요. 두 칸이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두 칸. 뭐죠? x 플러스 이죠. 두 개 작다? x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표현. 짝수도 마찬가지죠? 홀수도 마찬가지고 짝수도 마찬가지고 표현이 좀 똑같아요. 그죠? 앞에 게 여기 가운데가 짝수면 다 짝수, 가운데가 홀수면 다 홀수가 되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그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중요한 것들이 많이 나오죠. 자, 십의 자리, 자릿수의 문제. 십의 자리 숫자가 A고 이게 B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만약에 A, B다. 근데 이거를 뭐 그냥 A 곱하기 B라고 하면 안 돼요. 자릿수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몇의 자리죠? 십의 자리죠. 여기 몇의 일의 자리죠. 그래서 이 표현은 십 에이 플러스 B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 아시나요? 예를 들면 예제 이십삼이라는 숫자는 뭐냐? 이 더하기 삼인가요? 아니죠. 그죠? 이 더하기 삼은 오니까 안 되잖아요. 이게 십의 자리라는 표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곱하기 십 더하기 삼. 얘는 몇이죠? 이십삼이 되는 거예요. 이 표현 중요합니다. 필기해 주세요. 요것도 중요하고요. 역시 또 물론 여기 있긴 있는데 한 번 더 적는 게 좋습니다. 자, 되셨죠? 필기 정지하시고 필기하셔도 돼요. 예. 그 다음 이제 또 나이에 관한 이야기죠. 나이에 관한 이야기. 자, 나이에 관한 이야기. 나이. 자, 내가 현재 나이가 있는데 현재 나이, 지난번에 한 거예요, 예전에요. 근데 X년 후다. 내가 현재 나이에다가 X세를 더하면 되죠. 그죠? 십 년 뒤. 십 년 뒤 현재 나이 십오 세 더하기 십, 이십오 세가 되는 거죠. 여러분 몇 살이죠, 지금? 열세 살인가요? <laughs> 예, 봅시다. 열네 살인가요? 자, 그 다음 X년 전이니까 빼기 X라는 거죠. 그죠? 만약에 십 년 전, 십 년 전 십오 세다 현재가 빼기 십. 아, 다섯 세네요. 오 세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렵진 않죠. 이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전혀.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돼요. 과부죠. 물건을 나눠주는 방법에 관계없이 전체의 개수는 일정하다. 그러니까 적든 말든 전체의 개수는 일정하다는 거죠. 그거 보시면 돼요. 아, 이거 오 번 중요합니다. 아, 오 번 되게 중요해요. 이게 일의, 일의 원리인데요.
요 문제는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요거는요, 나중에 다음 시간에 거속시 할 때 하시면 더 좋아요. 이게요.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거속시 할 때 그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를 통해서 우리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요건가요? 구 번? 음. 됐죠? 잘 나오나요? 네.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볼게요. 아, 이거 좀 어렵네요. 그죠? 음. 설명이 좀, 이제 문제를 잘 봐요. 차분히 봐요. 이런 걸 되게 싫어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거를 문제를 차분히 보셔야 돼요. 자, 어떤 여섯 배를 해서 일을 뺀 수는 어떤 수의 네 배보다 일만큼 작다. 이게 키죠, 사실은. 어떤 수의 여섯 배에서 일을 뺀 수는 어떤 수의 네 배보다 일만큼 작다. 요걸 잘 보시고요. 그죠? 설명을 이제 잘 한번 들어볼게요. 어떤 수라는 거, 요걸 x라고, x라고 놓겠다는 거죠. 어떤 수를 x라고 놓겠다. 어떤 수를 x라고 놓겠다. 그죠? 어떤 수에서 여섯 배, 여섯 배라는 거는 곱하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육 엑스예요, 육 엑스. 이해되죠? 거기서 뭘 빼라고요? 일을 뺀 수는, 아, 여기 설명이 있네요. 그죠? 일을 뺀 수는 이거이고. 그죠? 그럼 이거 똑같이 들어가는 거죠. 어떤 수의 네 배보다 사 엑스보다 어떤 수, 요게 어떤 수가 되는 거죠. x가 어떤 수다. 어떤 수의 네 배보다 일만큼 큰 수, 이것보다 일만큼 큰 수, 이렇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네 배보다 일만큼 큰 수는 이것이 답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럼 벌써 끝난 거예요. 식 하나면 끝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같다. 그죠? 일만큼 클 때 어떤 뺀 수는, 일 뺀 수는 네 배보다 일만큼 크다. 네 배보다 일만큼 크다. 그래서 여기가 뭐야? 사 엑스 플러스 일 같다고 놓는 거죠. 아시겠죠? 근데 이 방정식을 풀겠다는 거죠. 그 앞 시간에, 앞전에 배웠죠, 저희가. 그러니까 이제 뭐죠? 사 엑스가 왼쪽으로 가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육 엑스 빼기 사 엑스는 마이너스 일이 넘으면 플러스 일 되죠? 일 더하기 일이다. 되셨죠? 뭐 요거 x로 묶어도 되고요. 그죠? 이제 좀 알겠죠? 육 빼기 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엑스는 요게 이다. 그럼 x값을 양변에 몇을 나누죠? 이로 나눈다, 양변을. 그죠? 양변을 이로 나눈다. 그럼 x는 이분의 이니까 일이다라는 거죠. 그 어떤 수는 뭐냐? 일이다. 이제 맞나 확인하는 보는 거죠. 확인하기. 아, 여기 있네요. 확인하기 한번 해봅시다. 어떤 수의 일 배에서, 그 어떤 수가 일이니까 일 배에서 일 뺀 수는 몇이죠? 육 곱하기 일은 육, 육 빼기 일은 오다. 어떤 수의 네 배에서, 어떤 수의 네 배에서 사 빼, 사 더하기 일은 오다. 아하, 같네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오늘 그 일차 방정식에 활용해서 아주 기본적인 활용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그 요것도 좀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왼쪽에 아까 제가 별표 두 개 쳐놨죠. 제가 원래 별표 잘 안 치는데 한, 한 번만 치거든요, 원래요. 두 개는 잘 안 쳐요. 진짜 간혹가다 한 번씩 치는 거죠. 이게 수능까지 가는 내용들이에요. 다 하셔야 돼요. 전부 다. 여기 있는 건 전부 다. 특히 실수 많이 하는 거 이 번 자릿수에 관한 거 실수 많이 하죠. 그리고 나머지도 여러분들 정리 잘 하셔가지고 오늘까지 정말 잘 하셔야 돼요. 그 다음 시간에 이제 활용이 이제 거속시 뭐 농도 엄청 복잡한 게 나오거든요. 자, 거기에서 잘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